자, 오늘은 창세기 개론입니다. 창세기는 세상 창조에 관한 기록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의 원래 제목은 베레시트인데 이는 태초에라는 뜻으로 성경의 첫 글자를 그 제목으로 삼았던 히브리 사람들의 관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즉 히브리 성경 창세기의 첫 번째 단어가 베레시트라는 뜻이죠. 그러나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에서 이 책의 제목을 시작, 기원, 발생이란 뜻의 게네시스로 삼았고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이를 음역해서 제네시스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 한글 성경 역시 이를 의역해서 창세기라고 제목을 삼은 것이죠. 창세기의 저자는 전통적으로 모세로 보고 있고요. 기록 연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이후부터 모세의 사망 이전 사이 기간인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에서 천사백칠 년 사이의 어느 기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형성하도록 인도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밝혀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내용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인류 전체의 역사를 다루는 부분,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이스라엘 족장들의 역사를 다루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또 크게 천지창조, 인간의 타락, 홍수심판, 민족의 분산이라는 네 가지의 주제로 나눌 수 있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라는 네 명의 족장 이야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틀 안에서 창세기의 내용을 기억하시고 창세기의 내용을 읽으시면 이해하시는데 훨씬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